안녕하십니까, 깜슘입니다. 이번 영상은 엡손 L 삼일오육을 스마트폰으로 프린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바로 프린트가 가능하죠. 엘 삼일오육 밑에 보면 와이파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와이파이를 스마트폰으로 연결을 해서 프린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마트폰에 어플을 깔아야 되기 때문에 플레이 스토어에서 검색을 해야 됩니다. 엡손 아이프린트를 검색을 하시면 어플이 있습니다. 어플을 설치하고, 어플이 설치가 되어 있으면 열기를 설치하고, 그러면 프린터가 선택되지 않았습니다 라는 창이 뜹니다. 이 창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진행을 하시고 엡손 엘 삼일오육의 전원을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원을 켜게 되면 와이파이랑 연결되어 있는 부분에 이제 창이 뜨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휴대폰을 보시면 위에 이제 디렉트 엡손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프린트와 연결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엡손 프린터에는 와이파이에 불이 두 개 다 들어오게 되어 있는데요. 깜빡깜빡하고 있, 있는 게 연결되고 있다라는 증거가 되겠습니다. 연결되는 데는 상당히 시간이 걸렸습니다. 저는 연결이 좀 늦기 때문에 와이파이를 한 번 더 눌러 주었는데요. 눌러주지 않더라도 연결이 된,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연결이 되고 나면 관리하는 창들이 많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잉크 토너 구입, 프린트 헤드 청소, 노즐 검사, 그리고 위로 한번 올려보면요, 업데이트, 고급 설정까지 이렇게 창을 관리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뒤로 가기 버튼을 살짝 한번 눌러보면 엡손 삼일오공 시리즈라는 내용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여기서 사진 인쇄를 누르시면 사진 작업에 대해서 허가를 해달라는 내용이 뜹니다. 허가를 누르시고 내 휴대폰에 있는 사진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만 활용했을 때는 사진이 상당히 빨리 떴었는데요. 이렇게 와이파이로 연결되고 나서는 상당히 느린 모습들이 보여지고요. 이런 부분들은 문제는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저는 저희 와이프의 사진을 골라서 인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사진을 클릭하고 맨 위쪽에 보면 선택하는 게 있습니다. 선택을 해서 확인을 누르시면 아래쪽에 인쇄라는 글이 뜨게 되죠. 여러 장을 동시에 할 수도 있겠죠. 자, 한 장만 우선 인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린터가 작동되기 시작하는데요. 저번 동영상과 같이 칼라로 인쇄를 했을 경우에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렸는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다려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성비 좋은 엡손 L 삼일오육도 단점이 있네요. 칼라 프린트를 인쇄할 경우에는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이런 단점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엡손 L 삼일오육을 스마트폰으로 연동을 해서 프린트를 해보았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깜슘이었습니다.